어, 어, 여긴 어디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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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새로운 장소인가?
여기 나무하고 돌들이 왜 저렇게 생겼지?
이건 마인크래프트인데 우리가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떨어졌나 봐.
뭐? 우리가 생긴 게 마인크래프트가 아닌데 어떻게 여기서 생활하지?
어, 그건 그렇고 어, 저기 저것들은 뭐지?
아니, 저기 저건 뭐야?
머리는 마인크래프트인데 다리는 패티 같아. 잠깐, 저기 돌 사이에 무슨 종이가 껴있어. 안녕 친구들, 모두 당황한 것 같군. 여기는 마인크래프트 세상이다. 한 시간 이내에 여기 마인크래프트 세상을 탈출하지 않으면 저기 보이는 패티처럼 몸의 반은 마인크래프트가 되고 반은 원래 너의 모습이 되어 이 세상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럼 패티처럼 되지 않길 바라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게. 하하하. 어? 패티처럼 몸의 반은 마인크래프트가 된다고? 어? 여길 탈출해야 돼.
아니, 그럼 패티는 방탈출을 못해서 여기 남게 된 거야?
다행 아닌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근데 크롱이 안 보이는데? 혹시 크롱도 방탈출을 못해서 여기 어딘가를 떠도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 크롱의 다리가, 아, 크롱! 크롱! 크롱이 다리만 남고 나머지는 마인크래프트가 됐나봐. 크롱!
어, 음, 아우, 왜 이리 울고 그러냐, 크롱. 무슨 일이라도 난 거냐, 크롱?
크롱, 괜찮아? 어, 어디 바뀐 데는 없고?
바뀌긴 뭐가 바뀌었다고 그러냐, 크롱. 어? 어, 근데 여긴 어dim? 우리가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들어왔대. 여기를 한 시간 안에 탈출해야 된다고.
어, 그래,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탈출할 힌트나 문제를 찾아보자. 일단 오른쪽 나무 밑에 이 보석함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 왼쪽 나무 밑에 이게 뭐야? 어, 금고가 하나 있네. 그리고 여기 큰 나무 박스가 하나 있고, 그 앞에 자물통 하나, 그 다음에 그 옆에 돌 밑에, 어, 이건 뭐지? 동굴이잖아. 어, 동굴 앞에 상자가 하나 있고, 어, 어, 이건 뭐야? 해골?
어? 어디를 먼저 살펴볼까?
일단 금고하고 철 자물통은 숫자 비밀번호를 알아야 하니까 일단 아니고, 보석함도 열쇠가 있어야 되니까는 안 될 것 같고, 저기 상자하고 동굴을 우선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저기 동굴 앞에 해골이 앉아있다, 크롱. 난 저기 못 갈 것 같다, 크롱. 동굴 안은 나중에 보더라도 그 앞에 상자는 열어봐야 되지 않을까? 상자에 자물쇠도 없잖아.
그래, 내가 열어볼게. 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저기 엄청 큰 상자에는 뭐라도 들어있지 않을까?
이것도 열어볼까? 오, 어? 저기 뭐야? 안에 무슨 열쇠가 들어있어. 어, 저 보석함 열쇠다.
상자는 엄청 큰데 겨우 이 열쇠 하나 들어있냐, 크롱? 어, 일단 한번 열어보자, 크롱.
어, 아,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한번 열어볼까? 어, 오, 어, 뭐야? 어, 여기도 뭔가 들어있어. 이건 뭐지? 어, 문제인데? 오, 한번 볼까? 오 별표 삼은 십이, 팔 별표 오는 삼십, 육 별표 사는 십팔, 구 별표 육은 삼십구. 그렇다면 칠 별표 사는 무엇일까요? 라는 문제인데, 오, 별표가 의미하는 수식을 찾는 거구나. 그래서 그 수식에 맞게 제 마지막 이 칠하고 사 이거를 연산하면 되는 건데, 볼까? 오, 삼, 십오. 곱하기도 아니고 더하기도 아니고, 근데 생각보다 이 십일, 삼십, 십팔 숫자가 별로 안 크네? 오에서 십이가 되려면은 음, 뭐지? 어, 어, 얘는 좀 크다. 삼십 크고, 얘도 좀 작고, 삼십구 얘도 좀 크네? 어, 여기 육이 있으니까 좀 크지, 오가 있으니까 크고, 삼 숫자가 작으니까 좀 작고, 사도 작으니까 작고, 얘도 별로 숫자가 안 크겠는데? 잠깐만, 곱하기 하면은 숫자가 커지니까 안 되고, 더해, 더하거나 빼기를 해야 되는데, 오에다가 어, 사를 더하면은 오하고 삼 더하면 팔, 팔, 팔에다가 사를 더하면 십이, 사를 더하면 되잖아. 사. 오하고 사하고 삼을 더하면 십이. 오, 사, 삼. 아, 오, 사, 삼. 아, 세 개. 숫자 세 개. 아, 오부터 작은, 오부터 시작해서 작은 수 세 개를 더하면 십이가 되잖아. 얘도 그런가? 오, 팔, 오, 이거 너무 좀 숫자 기네? 한번 직접 그려봐야겠다. 일단 팔, 그 다음에 더하기 칠 더하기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사. 그치? 어, 오니까는 숫자를 다섯 개, 팔부터 시작해서 작은 수 다섯 개를 한번 더해보자는 거지. 그럼 이렇게 하면 십오, 이렇게 하면은 이십일, 이렇게 하면은 이십육, 더하면은 삼십. 오, 맞네. 삼십. 맞아, 맞아, 맞아. 육도 마찬가지겠죠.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이게 사니까는 숫자 네 개. 오부터 작은 숫자 네 개를 더하면은 오, 이렇게 하면 십일, 십오, 십팔. 오, 맞았어. 좋았어. 얘도 마찬가지잖아. 그럼 칠부터 어, 칠, 육, 오, 사, 네 개, 숫자 네 개. 칠부터 작은 숫자 네 개를 더하면은 십삼, 십팔, 이십이. 아, 답은 이십이네. 어, 이십이. 어, 숫자가 두 개네? 이십이면 숫자가 두 개니까 어, 숫자 두 개로 열 수 있는 자물쇠가 뭐가 있었지? 어, 이거는 숫자가 세 개니까 안 되겠고, 어, 이거는 위에 숫자 하나, 밑에 숫자 하나. 어, 이거네. 어, 이거.
아, 빨리 열어보자, 크롱.
일단 위에 거가 지금 영으로 맞춰져 있네. 얘를 이로 맞추고 밑에 거도 이렇게 돌려서 이로 맞추고, 그 다음에 어, 어, 열렸어, 열렸어. 어, 뭐야? 어, 어, 밑에 있구나. 어, 밑에 무슨 종이가 있는데? 어, 이거 한번 꺼내볼까? 어, 이번에는 어떤 문제일까? 어, 한번 보자. 어, 이번에도 어, 쉬운 수학 문제인가? 어, 보자. 오, 오, 이번에 좀 간단해 보이는데? 이 더하기 삼은 십, 팔 더하기 사는 구십육, 칠 더하기 이는 육십삼, 육 더하기 오는 육십육, 구 더하기 오는? 오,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이, 삼 더하기도 아니고 곱하기 해도 십이 안 나오는데 팔, 사, 칠, 이, 십사. 또 뭐야, 숫자 왜 이렇게 커? 오, 씨, 오른쪽에 숫자 훨씬 크네? 구, 잠깐만, 어떻게 되는 거지? 이가 십이 되려면은 오를 곱하면 되잖아. 오, 팔, 칠, 구, 육십삼. 어? 뭐야? 육 곱하기 십일. 십일? 육하고 오하고 더하면 십일인데? 그러면 육 곱하기 한 다음에 두 개 더한 거? 잠깐만. 이하고 삼 더하면 오. 이, 오, 십. 아, 앞에 숫자하고 두 개를 더한 숫자를 곱하면 십이잖아. 어? 맞잖아. 팔, 칠, 구, 육십삼. 칠하고 이하고 더하면 구. 그럼 칠하고 구하고 곱하면 칠, 구, 육십삼. 어, 이거는 뭐 계산할 필요도 없네. 그냥 암산으로 해도 되겠다. 어, 어, 이건 뭐야? 구, 십사. 구하고 십사. 어, 이건 좀 계산해야겠는데? 구하고 구 더하면은 십사. 어, 구, 그 다음에 십사 곱하기 사, 구, 삼십육, 구, 십이, 일, 이, 육. 구 곱하기 십사는 백이십육이네. 어, 세 개, 세 개. 그럼 아까 그 자물통도, 어, 비밀번호 세 개였잖아. 어, 맞지? 이거 봐. 여기 비밀번호 세 개잖아.
아, 오늘은 문제가 술술 풀린다, 크롱. 금방 나갈 수 있을 것 같다, 크롱.
좋았어. 한번 열어볼까? 일, 일, 그 다음에 일, 이, 육, 일, 이, 이 맞췄고, 그 다음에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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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 좋았어. 오, 좋았어. 열렸다. 어. 정답은 맞았고, 안에 또 문제가 들어있겠지? 오, 그래. 어, 이번엔 어떤 문제지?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좀 어렵겠는데? 오, 와, 뭐가 이렇게 숫자가 많어? 아이씨, 보자. 사팔이구는 삼이일일. 앞에, 앞에 숫자 네 개가 뭘 어떻게 해가지고 뒤에 숫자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일, 십삼, 오, 사십은 십삼, 천삼백사십오, 칠, 육, 팔, 팔은 이게 문제고, 마지막 십일, 이, 십, 십은 이천이백이십. 오, 숫자 너무 큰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 이거 숫자 아무리 뭘 어떻게 곱하고 뭐 해도 이 숫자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숫자가 너무 큰데? 어? 어, 이거 봐. 이거 어떻게 다 곱해도 이 숫자가 안 나와. 와, 봐봐. 사, 팔, 사, 팔에 삼십이. 거기다가 일 곱해봤자 육십사. 육십사 곱하기 구 해봤자 삼천이백십일이 안 나오지. 어? 사, 팔에 삼십이. 삼십이. 뭐, 뭐야 이거? 삼십이. 어? 뭐야? 칠, 육. 아니, 십일 곱하기 이는 이십이. 어? 앞에는, 앞에는 이거 두 개만 곱해도 앞에가 나오네? 뒤에는 뭐야? 이, 구, 십팔. 어, 곱하는 건 아니고, 이 더하기 구는 십일. 어? 사, 팔에 삼십이. 이, 구. 아니, 아니, 이하고 구 더하면 십일. 이하고 십삼 곱하면 십삼. 오 곱하기 사십.
아, 이거 더하는 거지? 오하고 사십 더하면은 사십오. 오, 십하고 십 더하면 이십. 십일하고 이 곱하면 이십이. 아, 앞에 거 두 개를 곱하고, 그럼 앞에 거 두 개, 그 다음에 뒤에 거 두 개를 더하면 뒤에 거 두 개. 아, 이거 생각보다 쉽네. 그럼 육, 칠에 사십이, 사십이, 팔, 팔에 육십사, 육십사, 사, 이, 육사, 사, 이, 육사네 답이. 다시 칠하고 육 보자. 이거 앞에 건 곱하는 거지. 육, 칠에 사십이. 이거 두 개 하면은 사십이, 사이가 나오고 팔, 팔에 육십사. 어, 아, 잠깐, 곱하는 게 아니구나. 더하는 거지. 팔하고 팔하고 더하면은 십육. 음, 정답은 사이일육. 정답은 사이일육. 이게 정답이네. 아싸, 숫자 네 개면 어떤 걸 열 수 있지? 어, 뭐야? 더 이상 자물통이 없는데? 어? 사이일육 가지고 뭘 열어야 되는 거지? 어, 이 비밀번호가 아닌가? 아, 사이일육이 뭘 의미하는 거야?
동굴? 동굴? 아, 에, 설마 크롱? 동굴? 어, 분명 지금 동굴이라고 했어. 어, 패티, 너 아직 살아있는 거지? 아이고. 암튼 동굴에 뭐가 있는지 가보자. 어, 여기 뭐가 있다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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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어, 어, 뭐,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상하다. 사일육이 뭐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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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일육? 어? 아, 동굴 주소가 사일육 번지인가 봐.
그래? 아, 난 또 비밀번호인 줄 알았네.
그래, 에, 그럼 포비 들어가 봐.
뽀로로, 너가 들어가 봐.
설마 너 저 해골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아니, 그게 아니고 저거 진짜 해골 아닌 거잖아. 으, 알았어. 내가 들어가면 되잖아.
아니, 이게 뭐가 무섭다고 이렇게 난리냐, 크롱. 그러게, 포비가 덩치만 컸지. 아, 어, 크롱, 어, 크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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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살려, 어, 어, 크롱 살려.
얘들아, 이 안에도 종이가 있어.
그래, 가지고 나와봐.
어? 종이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거는 이건 뭐야? 어? 이건 무슨 편지 같은데? 여기까지 온 걸 환영한다. 용기가 대단하군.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다. 다섯 개 문제 중에 세 개 이상을 맞추면 마인크래프트에서 나가는 문이 생길 것이다. 하지만 못 맞춘다면 마인크래프트 뽀로로 친구들이 될 것이다. 마인크래프트 뽀로로 친구들이 될 것이다? 하하하. 어, 혹시 이거 아까 그 머리는 마인크래프트고 몸은 원래 모습을 갖고 있는 그 패티 같은 거 그게 되는 거야? 다섯 개 문제 중에 세 개 이상을 맞춰야 된다고?
문제는 내가 내볼게. 어, 첫 번째 문제, 대변과 소변 중에서 어느 것이 먼저 나올까요? 어, 뭐 처음부터 똥, 똥 문제네. 대변과 소변 중에서 어떤 게? 대변, 소변? 같이 나오지 않았나? 뭐 꼭 먼저, 뭐가 꼭 먼저 나왔나?
어, 아닌데. 이거 이상하다. 대변, 소변은 거의 같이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뭐, 아니, 뭐 그냥 급한 게 먼저 나오겠지. 이거 꼭 뭘 누가 먼저 나온다고 말해야 돼? 어? 급한, 어, 급한 거. 그래. 답은 급한 게 먼저 나오지? 어, 볼까, 답? 첫 번째 문제의 답은, 어, 급한 거. 아우, 이거 별거 아니네. 문제 쉽네. 어, 좋아. 두 번째 문제. 여자가 코가 크면 콧구멍이 크죠. 그럼 콧구멍이 크면 뭐가 클까요? 어, 여자가 코가 크면 당연히 콧구멍이 크겠지. 그러면 콧구멍이 크면 뭐가 클까요? 콧구멍? 콧구멍 안에 뭐가 있지? 콧구멍 코털. 코털인가? 정답 코털? 아, 잠깐만. 코털. 콧구멍 안에 뭐가 들어있지? 콧물. 콧물이 크다는 말은 좀 이상하고, 콧물 있고, 그 다음에 코딱지도 있고. 잠깐만. 정답이 그럼 코딱지? 어? 잠깐만. 코딱지 할까? 아니면 코털 할까? 콧구멍이 크면 코털이 크다. 콧구멍이 크면 코딱지가 크다. 코딱지 아니야? 코딱지? 어? 한번 코딱지? 코딱지 정답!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흑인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치아 색깔은? 흑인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다. 치아 색깔. 어? 뭐지? 뭐 하얀색 아니야? 어? 흑인이라고 뭐, 어, 치아 색깔이 검은색은 아닐 거 아니야. 어? 어때? 하얀색. 정답은 하얀색! 보자. 정답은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아이고, 아이고, 다 패기도 힘드네. 세 번째는 하얀색. 이게 뭐야, 이게 이가 없어서 색깔이 없다? 무슨 소리야? 이 아이가, 아이가 이가 없지. 아, 그러면 색깔이 없지. 아, 함정에 걸렸다. 아, 이런. 아, 아, 좋아. 네 번째 맞추면 되지. 네 번째는 문어의 손과 발을 구분하는 방법은, 문어의 손과 발? 문어가 손이 있고 발이 있나? 어? 다 발 아닌가? 뭐지? 어떻게 문어 손하고 발을 어떻게 구분하지? 구별 못하는 거 아니야? 뭐 다 손이거나 뭐 다 발이지, 그거 다 똑같이 생겼는데 그게 무슨 손인지 발인지 어떻게 알지? 어, 아이, 모르겠다. 둘 중에 하나 찍자. 그냥 다 손이다. 아니다, 다 발이다. 아니, 근데 구분하라고 그랬는데? 구분 어떻게 해? 다 똑같이 생겼잖아. 나 문어 나도 먹어본 적도 있고 잡은 적도 있는데 없는데 한번 그래도 한번 보자. 답이 뭐야? 몽둥이로 머리를 때리면 올라오는 것이 손이다? 뭐야? 뭐, 손하고 발을 구분하는 방법이 머리를, 문어 머리를 때려버리고 때리면 올라오는 게 손이다? 아, 아 이게 뭐, 뭐야 이게. 아, 진짜 이런 문제를 내고 누가 낸 거야 문제 진짜. 아, 삼 번 틀리고 사 번 틀리고 오 번을 맞춰야 되는데. 아, 총을 쏠 때 한쪽 눈을 감고 쏘는 이유는? 아, 이건 또 뭐야. 총을 쏠 때 한쪽 눈을 당연히 감아야지 잘 보이지. 그럼 어떡하라고. 두쪽 눈을 다 뜨고 쏘라고 그럼? 아, 진짜 이게 문제야? 한쪽 눈을 감고 쏘는 이유? 아, 아, 한번 생각해보자. 아, 두쪽 눈을 다 뜨면 잘 안 보이잖아. 두 눈을 다 감으면, 두 눈을 다 감으면 당연히 더 안 보이, 아니, 두 눈을 다 감으면 아예 안 보이지. 그 한쪽이라도 떠야지 보이는 거지. 아, 잠깐만, 그게 답인가? 두 눈을 감으면은 안 보이니까 한쪽 눈이라도 떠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게 답인 것 같은데? 두 눈을 감으면 안 보이니까. 어, 보자. 두 눈을 감으면 안 보이니까, 오, 글자 그대로 똑같이 맞췄어. 오, 오, 오 번도 맞췄고, 그럼 일 번, 이 번, 오 번, 오, 세 문제 맞췄으니까, 오, 통과됐어, 통과했어, 우리.
문이 열렸어.
우, 우리가 맞추다니. 어, 빨리 나가자.
휴, 뽀로로, 우리 방탈출 실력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
그래, 마지막에 나 문제 맞추는 실력 봤지?
잠깐, 어, 근데 어, 크롱이 어디 갔지? 어, 아까 같이 나오지 않았나?
어? 크롱? 어, 아까 같이 썼는데? 어, 야, 잠깐만. 어, 아까 그 해골이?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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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